지금 약간 저 감정이 복받쳐 오르는데 이번 우리 러스트 팀의 소감을 발표해도 될까요?
야, 일로 와봐.
제가 느낀 점을? 피닉스박님 둘리 콘서트처럼?
아, 네. 말씀해 주시죠.
아니 이게 원래 뭐 파카, 랄로, 피닉스박 이 사람들은 원래 친하던 사람들이라 이제 내가 뭘 해도 다 잘 받아주니까 받아주겠거니 했는데 딱 러스트 들어와가지고 지금 보이는 강진님이나 지금 나갔지만 뭐 칸나님 그리고 윤희님, 블러님, 춘향님은 좀 처음 보는 사람들인데도 이제 다들 내가 뭐 행동을 하거나 하는 말마다 그게 좀 아무것도 아니어도 이상한 거여도 다들 잘 들어주고 리액션 해주고 웃어주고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그날 나도 마음속으로 이 사람들이 뭘 해도 나도 호응 잘하고 빵빵 웃어주자 좀 이런 생각이 자연스레 들었었고 그리고 막상 이제 또 그런 생각은 했는데 좀 억텐이나 연기 이쪽은 소질이 없어가지고 그냥 워낙 솔직하게밖에 못 살아서 뭐 좋아하고 웃었던 그런 모든 순간들이 그냥 제 마음 그 자체였어요.
아.
그리고 또 이제 우리 강진님이나 칸나님이나 춘향님은 끊임없이 집안일 해주고 뭐 닉스방님이나 블러님이나 이제 나랑 랄록 파카 이쪽은 좀 뉴비고 팀플레이도 잘 안 하니까 답답한 부분도 많을 텐데 분명히 그거 티도 안 내고 우리 탓도 하나도 안 하고 본인들이 좀 과로하면서도 외부 활동 해가지고 다 우리 편하게 할 수 있게 해주고.
너무 길어요, 선생님.